자, 대박입니다. 법인 수익이 이십오억 정도 들어오는데 십삼억 이천이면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십삼억 이천도 잠기는 게 아니라 이 년마다 일억 육천오백씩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도 있고 매년 일억씩 이상 버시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땡처리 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안양시의 안양동의 신축 럭셔리 오피스텔 전용도 이십사 평이나 됩니다. 어, 한마디로 소형 아파트죠. 어, 이 삼십육 개와 근생 두 개호 엔피엘 채권 매입이 나왔습니다. 엔피엘 채권 할인이 무려 이십육억 정도 되죠. 이십육억 할인 특가로 모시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빌딩이 어, 나왔죠. 엔피엘 채권이 굉장히 외관상, 어, 신축이라서, 어, 깔끔한 것 같습니다. 어, 외관이 굉장히 깔끔하죠. 어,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있고 지어, 지하철 일 호선 명학역의 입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바로 옆 부지가 안양 공장들이 밀집이 되어 있어서, 어, 수요가 많이 예상이 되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총 십오 층으로 삼십팔 세대로 명학역 초초역세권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안양시 안양동의 신축 럭셔리 오피스텔 어, 이십사 평 삼십육 개와 근생 두 개 호로 엔피엘 채권이 나왔죠. 어, 주소는 이렇게 나와 있고 주거용 오피스텔 삼십육 세대와 근생 두 개 호, 지하 이 층과 지상 십오 층 건물입니다. 감정가는 이백삼십억, 그리고 대출이 백삼십구억, 어, 채권 매수가는 백십삼억입니다. 거의, 어, 계산을 해보면, 어, 얼마죠? 얼마 정도가 할인이 되었죠? 따지면 약 이십육억 이상이 할인이, 어, 보, 보고 들어갈 수 있는 물건입니다. 분양도 가능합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외관 상태도 굉장히 좋고 또 뒤에 보시면 사진으로 실내를 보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유치권도 없는 물건입니다. 자, 오번트리 삼십구 조, 세대수 삼십구 세대, 전용 이십사 평, 평행은 세 타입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A타입 같은 경우는 쓰리 베이, 어, 타입으로 되어 있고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에 베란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갖추었죠. 전세대의 팬트리 공간과 수납 공간이, 어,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B타입은 뭐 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지만은 조금 뭐 쓰리 베이보다는 조금 길게 길게 빠졌습니다. 길게 빠진 사람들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어, 칠십구 C타입은 열세 개, 칠십구 A타입도 열세 개, 칠십구 B타입도 십세 개. 그리고 인테리어 옵션이, 어, 풀 옵션, 거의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너무 이쁜, 어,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거의 아파트 스물네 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위성사진으로 보면 여기가 강변역이죠. 강변역 위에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여 있어서 초역세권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거실을 보면 와, 거실이 정말 화사로운 것 같네요. 이 우물창 천장에 간접 조명, 이 간접 조명 그리고 매입 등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화사하고 환한 집인 것 같습니다. 자, 옆에도 보시면 창도 어, 굉장히 비싼 창으로 되어 있고 이게 지금 바닥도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어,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유럽산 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요소들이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힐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어, 전세대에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외국 동남아 호텔을 연상시키는 것 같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현관하고 이 거실 어, 잘 빠졌죠. 주방도 디귿자형 구조와 이 집 색상이 아이보리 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어, 그리고 여기도 간접 조명이 있죠. 매입등도 있고 또 조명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정말 화사롭게 느껴지는 것 같고 어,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어, 주방이 정말 잘 어, 빠진 것 같습니다. 이 원목도 서비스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큰 방을 한번 보시면 어, 큰 방 같은 경우에는 큰 방에 분리가 되어 있죠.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아치형으로 어, 들어가는 입구로 되어 있어서 이 요새 세대의 젊은 감각에서 묻어나는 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수납장도 이 파우더 룸에 수납장도 많고, 그리고 화장실은 동남아 계열의 어, 이런 멋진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지금 타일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재로 사용을 했습니다. 미끄럼 방지, 안 미끌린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현관에 수납 공간도 있죠. 팬트리 공간도 전세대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삼 단 슬라이드 도어로 되어 있어서 어, 고급스러우면 입구부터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각볼도 어, 깊죠. 깊고 어, 삼 구, 삼 구 인덕션도 배치가 되어 있고 정말 인테리어는 나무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이 지역의 오피스텔 시세가 제일 중요하죠. 왜냐면 이렇게 인테리어가 예쁘고, 어, 해도 스물네 평이라 해도, 어, 시세에, 어, 지금 거래되는 시세에 포함이 되어야지 분양을 할 수가 있는, 어, 물건입니다. 그래서 시세를 정확하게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명, 명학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명학역 유보라 더 스마트가 이십 년도 때 준공을 했죠. 그렇게 오래된 건물은 아닙니다. 백오십 세대의 한 개동으로 이십육 층입니다. 전용 이십팔 평이죠. 우리는 이십사 평이죠. 어, 네이버 매물에 등록되어 있는 A타입은 삼억 이천, 어, B타입도 삼억 이천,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계약 면적으로 보면 팔백에서 천만 원 사이지만 전용으로 평당가를 환산하게 되면 천팔백에서 천구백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구월 달에 삼억 삼천오백, 그리고 삼억 육천으로 거래가 되었죠. 뭐 층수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은, 어 지금 매물 네이버 등록이 되어 있는 매물과 어, 얼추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평균으로 따졌을 때, 어, 천팔백에서 천구백만 원, 천구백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양 한양 수자인인 리버뷰. 어, 이, 이 위치는, 어, 명학역에서, 어, 초역세권은 아닙니다. 한 오 분 정도, 칠 분 정도 도보권에 위치하여 있지만은 전용은 십육 평이고 전용률이 좀 낮죠. 어, 계약 면적은 삼십육 평이지만은 전용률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A 타입과, 근데 요번에 지은, 어, 오피스텔이죠. 요번에 새 신축입니다. 계약 면적으로 평당가는 천백에서 천이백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용으로 따지면 이천오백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어, B타입도 사억 이천팔백, C타입도 사억 삼천, D타입은 왜 오억으로 나오는지 저는 이해가 잘 안 되지 않습니다. 아마 고층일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어, 이렇게 또 평균으로 봤을 때, 어, 평당가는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만 원 선으로, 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일 마지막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씨제이, 어, 엘리제 빌리지. 어, 지금 본권에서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있지만은 사용 승인이, 어, 좀 연식이 된 오피스텔입니다. 어, 백칠십삼 세대로 총 한 개 동으로 되어 있죠. 어, 사용 승인이 이렇게, 어, 되어 있죠. 면적은 비슷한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전용 이십칠 평, 이십칠 평에, 어, 삼억 오천으로 나와 있고, 현재 평당, 어, 계약 전용으로 따지면 천이백만 원 선에, 어, 있네요. 실거래가도 삼억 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한번 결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양동에는 매매가 삼억 이하의 오피스텔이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가 전용하고 면적에 그리고 신축에, 어, 따라 달라지죠. 어, 매매는 삼억에서 육억 사이인 오피스텔은 신축과 입지 그리고 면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 현재 본권은, 어, 입지는 초역세권이고 그리고 면적도 괜찮고 스물네 평, 아마 이 인근에서 제일 큰 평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용 면적이 이십사 평이라서 이 전용 면적으로 평당 천육백만 원으로는 거래가, 어, 될 것 같은 경쟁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평균 매매 금액이 삼억 후반에서 사억 초반 하면 엑시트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분양가가 지금 기존에 오억대 중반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억대 중반까지 십오 퍼센트 할인을 했었죠. 하지만 더, 더 할인해서 삼억 후반에 그리고 사억 초반으로 하면, 어, 평당 평균으로 잡고 전용면적 천육백만 원으로 해도 오, 백, 오피스텔 매매가만 백사십억 정도 이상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두 개가 있죠. 어, 그렇게 되면 채권 매입 비용과 그리고 분양하는 비용, 그리고 취득세, 그리고 공과금 이런 부분을 다 빼고, 어, 제 생각에 개인적인 생각은 약 삼십억 정도 이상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자, 저희 땡처리 부동산은 제휴업체와, 어, 이 목적 부동산의 통매 절차부터 엔피엘 채권 매입을 통해 물건화 작업까지 그리고 분양까지 어, 하고 있습니다. 신라 법무법인의 변호사님과 그리고 감정평가사, 청호자산운용사 등 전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의뢰를 하셔도 되-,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습니다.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